안녕하세요. 얄븐 독자의 삐딱한 책 읽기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얇은 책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책을 읽은 어떤 독자는 이 책은 정말 폭발적인 힘이 있다 라고 했는데 저도 그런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이천사 년 초판 발간된 이래 십오 년이 지난 지금까지 절판되지 않고 꾸준히 독자들과 만나왔다는 게 그 증거 아닌가 싶습니다. 출판시장에서 십여 년이 넘도록 절판되지 않기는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책과세계, 저자 강유원, 초판이 이천사 년 사월 삼십일, 제가 가지고 있는 건 이 쇄 이천오 년 팔월 십일, 살림출판사에서 나왔고 당시 삼천삼백 원, 현재 사천팔백 원입니다. 들어가기 전에 뻔한 질문 한 가지 해보자면, 아무래도 제 채널이 책 관련이다 보니 구독자분들이나 검색으로 보시는 분들도 책과 친숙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짐작이 가는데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왜 책을 읽고 책을 사고 또 모으고 하다 하다 이렇게 북튜버까지 하는 지경에 이르게 되었을까요? 크리스틴 페레플레리의 소설 지하철에서 책 읽는 여자에서 한 문장을 인용해 보겠습니다. 왜 책을 좋아하는지 설명하려면 너무나 길어지니까요. 그냥 책들이 있었고 그걸 읽었더니 어떤 느낌이 들었어요. 그런데 정답은 없겠지만 책을 가까이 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에 대해 좀 후려쳐서 한마디로 하자면 바로 병든 인간이라는 점입니다. 아, 이건 뭐 제가 한 얘기는 아니고요. 오늘 소개할 책의 저자의 말인데 본문의 문장을 잠시 읽어보겠습니다. 이 지구에 살고 있는 사람들 중의 절대 다수가 책을 읽지 않는다. 그들은 평생 동안 살아있는 자연만을 마주하고 살아간다. 퍼덕퍼덕 움직이는 세계가 있으니 죽어있는 글자 따위는 눈에 담지 않는다. 책이 그들의 삶에 파고들 여지는 전혀 없으며 그런 까닭에 내 인생을 바꾼 한 권의 책과 같은 게 있을 리 없다. 책을 읽지 않는 그들은 자연과 자신의 일치 속에서 살아가므로 원초적으로 행복하다. 또한 그들은 지구에게도 행복을 준다. 지구가 원하는 것은 한치의 어김도 없이 순환의 바퀴가 맞물려 돌아가는 것인데 그들은 나무를 베어 그걸로 책을 만들고 한쪽 구석에 쌓아놓는 이른바 순환의 톱니바퀴에서 이빨을 빼내는 짓을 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들은 평생을 아프리카 초원의 사자나 얼룩말처럼 살다가 어머니인 대지의 품에 안겨서 잠든다. 나서 죽을 때까지 단 한 번의 자기 반성도 하지 않는다. 마치 사자가 지금까지 얼룩말 잡아먹기를 반성하고 남은 생을 풀만 뜯어 먹으면서 살아가기로 결심하지 않는 것처럼, 사자가 위장에 탈이 나면 풀을 먹듯이 병든 인간만이 책을 읽는다. 오늘날의 사람들만이 그런 것이 아니라 인류 역사에서 책을 읽은 이는 전체 숫자에 비해서 몇 되지 않는다. 그런데도 우리는 책을 읽어야 한다는 강박관념에 시달린다. 대다수의 사람들이 행하고 있다 하여 반드시 옳은 것은 아니며 압도적 다수가 책을 읽지 않는다는 사실을 놓고 보면 책을 읽어야 한다는 것은 소수의 책 읽는 이들이 벌이는 일종의 음모임에 틀림없다. 제가 이 문단을 읽었을 당시 뭔가 좀 띵했달까 그런 충격 아닌 충격을 받기도 했습니다. 가만 생각해 보면 진짜 그런 것 같고 병들지 않은 건강하고 싱싱한 인간은 책을 읽지 않는 자연 상태의 인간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여기에서 병든 인간의 병든이라는 말이 부정적 의미의 병들미 아니라 은유적 표현이란 건 짐작하실 줄로 압니다. 인류가 오늘의 문명을 이룬 건 모두 저자의 표현대로라면 정신의 병듦의 산물이라고 볼 수 있으니까요. 저는 책을 많이 읽는 행위, 그리고 많은 책을 읽는 사람에 대한 막연한 존경심이랄까 그런 시선에 대해 회의적인 입장입니다. 책을 읽는다는 행위는 지극히 개인적인 행위라고 국한지을 수 있거든요. 그렇게 많은 책을 읽는 사람이 반드시 선한 의지를 갖게 되, 되거나 타인에 대해 선한 인간이 되리라는 보장은 더더욱 없는 것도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책 많이 읽는 것으로 치자면 둘째가라면 서러울 법한 대학 교수들을 봐도 독서량과 인격이 비례하지 않는다는 사례는 차고 넘치고요. 인문 교수를 언급하지 않아도 말입니다. 물론 그건 일부일 뿐이며 일반화할 수는 없겠지요. 제게 이 책은 책이라는 사물이 갖는 독특한 위상의 겉껍질을 벗겨볼 수 있게 했고, 아울러 다독가들이나 책 읽는 행위에 대해 전반적인 생각을 다시 하게끔 한 책으로 남아 있습니다. 책의 나머지 부분은 부록처럼 생각되고 있고요. 어떤 한 권의 책을 읽을 때 사람마다 그 책에서 섭취하는 건 제 각각일 것이고, 단 한 가지라도 생각의 틀에 작은 균열을 냈다면 그 책의 소임은 다했다고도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얇은 책은 버려지거나 중고 책방으로 보내지지 않고 아직 제 책꽂이에 살아남아 있나 봅니다. 북튜브를 한다고 했을 때 그 어떤 책보다 우선순위에 놓인 책인 이유가 거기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좀 삐딱하게 생각을 해보자면 그런 병든 인간들이 지구상에 번식하고 번영했기 때문에 이 지구조차 병들고 있는 게 아닌가 싶고, 그러면 원시시대 때의 인간들은 마냥 평화롭기만 했냐 하면 그건 또 아니겠죠? 책을 읽고 안 읽고 상관없이 인간은 수많은 전쟁을 일으키며 서로 죽이고 죽는 존재야 라고 한다면 성선설이냐 뭐 성악설이냐까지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 그건 여기서 끊고 다시 책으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책이 책 읽는 인간의 병듦에 관한 책이냐, 그래서 책을 읽지 말자 뭐 그런 책이냐 하면 그건 절대 아니고, 오히려 길가메시 서사시에서부터 종의 기원까지 많은 고전들을 언급하고 그 고전들의 서로 얽힘에 관한 책입니다. 책의 앞날개에 이 책을 쓴 목적을 밝히고 있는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이 책을 두 가지 목적을 가지고 썼다. 하나는 고전에 대한 자극을 주면서 그것들로 직접 다가가는 길을 알려주고, 다른 하나는 그 책들을 읽기 전에 미리 그 책들이 어떻게 서로 이어져 있고 대화하고 있는지를 짐작하게 하는 것이다. 어떤 목적이든지 이루어진다면 이 책은 불필요해진다. 결국 이 책은 잊혀지고 버려지기 위해 쓰여진 셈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아직 그 목적이 달성되지 않았는지 여전히 잊혀지지 않고 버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참고로 본문에서 언급하고 있는 고전 십오 종을 한번 열거해 보겠습니다. 길가메시 서사시, 모세오경, 사자의서, 일리아스, 그리스의 비극들, 국가론, 갈리아 전기, 우정론, 신국, 신학대전, 군주론, 리바이어던, 백과전서, 국부론, 종의 기원, 어마어마한 책들이네요. 저자 강유원 박사에 대해 잠깐 말해보자면 저자의 책을 처음 접한 건 책이라는 책인데요. 바로 이 책입니다. 이천삼 년 오월 이십칠일 초판으로 야간비행이라는 출판사에서 발간했고 당시 가격은 만 삼천 원, 현재는 절판입니다. 머리말을 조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선물 받은 책에 대해서는 개인적으로는 이러쿵저러쿵 떠들망정, 공개적으로 서평, 거창하게 서평이랄 것도 없는 독후감 나부랭이지만 을 쓰지 않는다. 돈 주고 사서 읽은 책에 대해서만 떠든다. 머리말 첫 문장인데 첫 문장부터 뭔가 좀 신선했달까요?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책 제목이 책이란 것도 좀 웃겼달까 신기하기도 했고 책 표지 디자인도 당시의 책들에 비해 나름 파격적이었습니다. 요즘의 독립출판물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빈티지스러움이라 해야 하나? 여하튼 좀 그랬습니다. 그 머릿말에서 느껴지는 저자의 까칠함 같은 게 좋아서 도대체 이 사람은 뭔가 싶어 다른 책도 보게 되었는데요. 그렇게 두 번째로 보게 된 책이 바로 오늘 소개하고 있는 책과 세계입니다. 많은 책을 쓰셨는데 제가 읽은 건 네 권 정도 되겠습니다. 다시 아까 질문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책을 왜 읽을까? 지금까지 제가 읽어온 책들이 지금의 나라는 인간을 만들었을까? 만약 책을 읽지 않았다면 나는 지금과 다른 어떤 인간이 되었을까?
그 다른 인간이 되었다면 지금의 나와는 어떻게 무엇이 다르다는 인간일까? 그런 생각들과 함께 병든 사자만이 풀을 뜯는다는 비유에 저는 어느 정도 동감하는 바입니다. 책을 사들이고 모으고 읽느라 보내야 했던 혼자만의 시간에 책을 읽지 않고 다른 어떤 활동을 했더라면 좀 다른 인생을 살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든다는 것이죠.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좀 더 싱싱한 인간이 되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어느 쪽이 옳다 그르다의 문제가 아니라 다르다는 것에 대한 이야기 되겠지요. 저는 좋은 책이란 해답을 주는 책이 아니라 질문거리를 주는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책이 주는 해답은 책을 쓴 저자의 답이지 읽는 사람의 것이 아니거든요. 질문을 곱씹다 보면 언젠가 자기의 답을 찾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것이 뭐 평생이 걸릴 수도 있겠지만요. 책과 세계라는 책은 제게 그런 책이었습니다. 책과 독서에 대해 부정적인 말을 했지만 요지는 그것들에 경도되거나 함몰되지 말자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뭐 하자는 건지 저도 잘 모르겠는 오늘의 자뻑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하튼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